현역가왕 2 준결승 최종 탈락자 6명 명단 진해성, 오열, 황민호 충격 탈락 최종 순위. MBN 현역가왕 2가 3라운드 2차전 뒤집기 한판을 진행한다. 예고편에서 가수 송민준과 에녹, 최수호 등이 눈물을 흘리는 상황이 포착돼 결과에 관심이 쏠렸다. 21일 오후 방송하는 현역가왕 2 8회에서는 3라운드 1차전 한곡싸움에 이어 2라운드 뒤집기 한판이 펼쳐진다. 한곡싸움에서 패한 참가자 10명으로서는 뒤집기 한판에서 반드시 점수를 따야 준결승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다. 약 1분 분량의 현역가왕 2 8회 예고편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성리의 화려한 공중제비와 김중연으로 보이는 가수의 텀블링이 묘한 대비를 이뤘다. 김수찬은 가벼운 춤을 곁들인 매교적인 무대를 보여줄 전망이다. 강문경은 여성 댄서들과 빠른 템포의 경쾌한 곡을 부를 것으로 보인다. 한강은 탭댄스를 연상케 하는 들뜬 분위기의 노래를 고른 것으로 추측된다. 영상 중반부터는 뒤집기만이 살길이다라는 카피와 함께 하위권에 몰린 에녹, 진해성, 황민호 등이 비쳤다. 다들 얼굴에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예상외의 승부가 예고됐다. 이처럼 뒤집으려는 자들의 영상 뒤에는 막으려는 자의 전쟁이라는 카피와 함께 박서진, 신유, 송민준 등 한곡싸움 승자들의 얼굴이 등장했다. 누군가는 반드시 떨어진다는 카피 뒤에는 송민준, 황민호, 에녹, 최수호가 울먹이는 상황이 잡혀 궁금증이 증폭됐다. 마지막 장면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나왔다. 송민준, 황민호, 에녹, 최수호 팬들은 눈물이 탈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닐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특히 송민준의 경우 담담한 표정의 진해성과 끌어안는 추가 화면이 떠 더욱 많은 추측이 나왔다. 황민호는 양쪽의 삼촌 가수들이 위로하는 것으로 봐서 탈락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왔지만 자세한 것은 본방송 이후에야 명확해질 전망이다. 현역가왕 2 8회의 시청률에도 관심이 쏠렸다. 지난 회차 11.0%를 찍은 현역가왕 2는 어느덧 중반을 지나 종반으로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청률이 더 올라야 한다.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등을 배출한 현역가왕은 최고 시청률 17.3%를 찍었지만 현역가왕 2위 최고 시청률은 11.1%, 5회에 머물러 있다. 2. 신동엽, 이지혜, 눈물 계속 흘려, 잠깐 만났었나? 현역가왕 2. 현역가왕 2 MC 신동엽이 이지혜의 눈물에 상상 초월 기발한 재치 멘트를 터뜨리며 현장을 폭소의 도가니로 만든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2는 첫 방송 시작 이후 단 한 번도 화요일 동시간대 전 채널 1위를 놓친 적 없는 막강한 저력으로 뜨거운 입소문을 이끌며 7주 연속 TV OTT 비드라마 부분 검색 반응 1위라는 빛나는 쾌거를 달성하고 있다. 특히 자타 공인 베테랑 MC 신동엽은 매회 넘치는 순발력으로 경연을 앞둔 현역들의 긴장감을 풀어주고 적재적소에 웃음 폭탄을 날리는 주옥 같은 멘트로 현역가왕 2위 대체 불가 인기에 화력을 더하고 있다. 21일 방송될 8회에서는 신동엽이 절묘한 타이밍에 파고든 깨알 멘트로 현장을 초토화시킨다. 신동엽은 본선 3차전 2라운드 뒤집기 한판 이 펼쳐진 가운데 이지혜가 한 현역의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리자 이지혜 씨가 눈물을 계속 흘려서 잠깐 만났었나? 라는 짓궂은 장난으로 웃음바다를 만든다. 신동엽의 예능신을 깨우고 때 아닌 요절복통 스캔들까지 탄생시키게 만든 구슬픈 노래의 주인공은 누구인지 호기심을 자아낸다. 또 트롯 광인 신승태와 판소리 전공자 최수호는 기존 스타일을 버린 색다른 무대로 반등의 기회를 노린다. 두 사람은 지난 본선 3차전 1라운드 한곡 대결에서 각각 공동 9위와 17위를 차지해 600점이 달린 2라운드 뒤집기 한판 위 점수가 누구보다 중요한 상황. 이에 두 사람은 한계를 뛰어넘는 무대로 준결승을 향한 결정적 한방을 날린다. 1라운드 점수로 충격을 받은 신승태는 매번 했던 기세 넘치는 무대 대신 힘을 쫙 뺀 발라드 트롯을 선택한다. 더욱이 신승태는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마자 눈물을 글썽여 모두를 놀라게 하더니 새로운 스타일로 했는데 독이 될지 득이 될지 생각이 많아진다 라고 불안감에 휩싸인 면모를 드러내 귀추가 주목된다. 속 시원한 가창력이 돋보이는 무대들을 주로 했던 최수호는 원곡자인 남진마저 어렵다고 평한 내 영혼의 히로인을 선곡하는 과감한 행보를 한다. 최수호는 평소 불러보지 않은 스타일의 노래인 탓에 연습 중 고충을 느끼는 모습으로 걱정을 드리운 터. 더욱이 최수호가 무대 직후 윤명선이 던진 한마디에 눈물을 왈칵 쏟을 것 같이 눈가가 촉촉해진 모습을 보이면서 과연 최수호를 울린 윤명선의 한마디는 무엇일지, 최수호의 반전 무대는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이목이 집중된다. 제작진은 신동엽은 분위기를 풀어주는 독보적인 능력으로 프로그램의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다 라며 21일 방송될 8회에서는 준결승 진출을 위한 현역들의 사활을 건 필살기 무대들이 펼쳐진다. 꼭 함께 즐겨달라 라고 전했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2는 한일 수교 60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2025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남성 현역 가수 TOP7을 뽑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 현역가왕 28회는 21일 밤 9시 50분에 방송된다. 3. 유재석 옆자리 송혜교였다. 끝까지 얼굴 숨겼지만 결국 들통 SC 이슈. 배우 송혜교가 유재석 옆에서 다비치를 응원한 사실이 뒤늦게 화제다. 20일 커뮤니티에는 다비치 콘서트를 찾은 톱스타들의 모습이 공개됐다. 앞서 18일과 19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K스포 돔에선 다비치 단독 콘서트 A Stitch in Time이 열렸다. 다비치가 데뷔 16년 만에 K스포 돔에 처음 입성한 만큼 폭발적인 관심이 쏠렸고, 이는 불과 5분 만에 전석 매직이라는 기록을 썼다. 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스타들도 대거 참석했다. 국민 MC 유재석과 미디어랩 시소 대표이자 개그우먼 송은이, 국민 가수 임영웅부터 톱배우 송혜교까지 객석을 가득 채웠다. 특히 송혜교는 유재석 옆에 앉아있다가 유재석에게 카메라가 오자 모자를 쓴 얼굴을 푹 숙여 정체를 숨겼다. 카메라가 쉽게 떠나지 않자 고개를 숙이고 어쩔 줄 모르는 모습까지 포착됐다. 하지만 이후 송혜교는 이날 착장 그대로 다비치 콘서트 참석 인증을 하며 유재석 옆자리 주인공이었음을 스스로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송혜교는 19일 자신의 SNS에 다비치 최고였다 라며 직접 콘서트 방문 인증샷을 공개했다. 강민경과 더불어 다비치 멤버 이혜리에게도 꽃다발을 건네며 훈훈한 우정을 과시했다. 이에 이혜리는 혜교 언니 감사합니다. 내가 혜교 언니라고 말했다 라고 재치있게 화답, 웃음을 자아냈다. 강민경도 송혜교에게 받은 꽃다발을 공개하며 내 가수 감사랑합니다 라고 고마움을 전해 훈훈함을 안겼다. 한편 송혜교와 유재석의 오랜 인연은 최근 TVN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공개됐다. 23년 만에 토크쇼에 등장한 송혜교는 데뷔 초 고등학교 때 시트콤 하던 시절 송은이 언니랑 친해서 유재석과도 종종 연락하던 사이였다. 오빠가 베니건스에서 쏜다고 모이라고 해서 먹었던 기억이 있다. 기억을 왜 하나도 못하냐? 그 자리도 오빠 때문에 만들어진 자리였다. 시트콤 했던 배우 5명 정도 모였다. 은희 언니, 조, 여정씨도 있었다. 고 말했다. 송혜교는 저는 그때의 모습이 아직 남아있다. 이후 각자 열심히 일하느라 연락도 소홀해진 거다. 그리고 언제가 한번 뵀는데 오빠가 혜교씨 안녕하세요 하더라. 그래서 내가 아 이게 아닌데 오빠 편하게 말씀하세요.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쇼 했다. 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4. 종합 47세 전현무 연수입 40억이라더니 출연료 받고 초호화 해외 미식 투어 만끽 톡파원.
톡파원 25시가 각양각색의 여행 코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지난 20일 방송된 JTBC 톡파원 25시에서는 덴마크 코펜하겐 건축 투어, 전현무와 양세찬의 홍콩 여행 2탄, 미국 마이애미 초호화 주택 투어를 떠나보는 이들에게 대리만족을 선사했다. 이날 방송 시청률은 닐슨코리아 유료 가구 기준 수도권 3.3%, 전국 3.3%를 기록했다. 톡파원 세계 탐구생활 코너에서는 덴마크 톡파원이 코펜하겐에서 건축 투어를 시작했다. 톡파원이 방문한 공동주택은 넓은 조망권을 확보하기 위해 V자와 M자 형태로 지어져 독특한 구조를 자랑했고, 이러한 디자인 덕분에 도시의 경치를 최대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돋보였다. 톡파원은 코펜하겐의 쓰레기 소각장으로 이동, 이곳 옥상에서 잔디 스키를 체험해 눈길을 끌었다. 덴마크에는 산이 없어 국경을 넘어야만 스키를 탈 수 있는데 이 소각장의 옥상에는 높이 85m, 길이 450m의 잔디 슬로프 스키장이 조성돼 놀라움을 자아냈다.